곧 전투가 시작됩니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야, 여기 더 존나 좋아. 왜 그래?
야, 어제 나온데 네가 뭘 한다고.
뭐가?
어제 나온 맵인데 되게 막 잘하는 것처럼 말한다?
쟤, 쟤 왜 나갔어?
야, 우리 그냥 팀 보러 가자. 팀 보러 가자. 그룹 자꾸 바꿔 나가죠.
이 시간부로 우린
삼,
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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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어.
군인이.
일.
쟤 나갔어, 씨발.
전투 시작.
봐. 딱 여기다가
와, 로드그! 아, 미친. 눈먼샷.
정신?
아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씨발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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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낚시해야 된다.
이거 재밌겠어?
씨발, 이거 뭐야?
방금 그거 뭐냐. 뒤에, 뒤에, 뒤에.
점수 영 대 일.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.
아, 진짜 존나 웃겨, 씨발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나 아까 로드호그 왜 죽었지? 그거 죽는 게 아니었는데.
예쁜 쓰레기.
쓰레기.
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,
이 시간부로
삼,
씨발.
우린 군인이.
이, 일. 전투 시작. 방벽 뒤로 이동하십시오.
숨 좀 돌려라.
와, 저기 치사하고 졸렬하게 아나를 끼워넣냐?
야, 한조 나왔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살려줘. 우리 상 기다려봐. 힐! 힐!
야야, 아나 혼자다, 아나 혼자다, 잡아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반갑다.
야, 씨발, 다 맞췄어.
<laughs> 봤어, 봤어, 봤어.
야, 소리 봤냐? 두두두두두두두두두.
<laughs>
내 위치에서 치료받아.
일.
아니, 소리가 두두두두두두두 났어.
곧 전투가 시작됩니다.
아, 맞아. 이거 기동 못하지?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잊고 있었다. 한조.
비조류 챔프. <laughs>
아, 이정우 팀보 좀 하지.
다음 판에 메이 한다. 메이 할 거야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
삼,
야 씨발 니 에임 얼마나 잘 맞추나 보자 이 개새끼야.
않아.
전투 시작.
한조다, 한조다.
아군이 전사했습니다.
야 리퍼다 조심해라. 오른쪽으로 들어갔어. 오른쪽 리퍼. 야야 왼쪽 왼쪽 사운드. 아이고
잠깐 멈추시.
잘가.
점수 일 대
왼쪽 사운드라 말했는데 제 팀보 안 들어와 있냐? 팀보 들어와.
내 팀 없어.
곧 전투가 시작됩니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<laughs> 다 들린대. <laughs>
안 좋아할 거야. 뭐야 어? 님들?
한조 못하면 죽일 거야. 한조 못하면 죽일 거야.
<laughs> 죽여 죽여 이 새끼야. 죽여 이 새끼야.
신념을 위한
씨발 아까 내가 삼 킬 땄어 이 새끼야. 한조로.
일.
아 미친, 죽이고 싶은데 힐 들어가잖아.
전투 시작. 매치 포인트.
못 죽여.
이 새끼들 올라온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추 인정합니다.
저기에요.
됐냐 이 새끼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교전에 돌입해.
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
파라 사운드.
파라야?
달했습니다.
파라야.
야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안에 있는 게 좋아.
아군이 승리.
됐냐 이 새끼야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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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일이 일어난 거야?
점수 이 대 이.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와, 이제 한조 안 봐도 된다.
<laughs> 내 한조. <laughs>
<laughs>
솔직히 한조 모, 모일 인정합니까?
어? 아, 실수로 겐지 골랐네.
身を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。
삼, 이, 일. 전투 시작. 매치 포인트.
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
저기 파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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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라.
뭐야 파라다.
뒤에 디바. 파라, 파라, 파라. 파라랑 루시우, 파라, 루시우.
야야 부조화 존나 아파. 파라 뭐야 소리야. 파라 파라하고 그거야. 젠야타야 젠야타.
젠야탄가?
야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 이 층, 야 이 층 사운드 이 층 사운드. 떨어, 떨어지나? 떨어졌다 떨어졌다 떨어졌다. 역시 이거 봐. 사운드 개잘 잡아다. 야 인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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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해 인사해.
야,
야 이제 죽여 이제 죽여.
반갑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승리.
<laughs>
야 한조 클래스 인정합니까?
아니. <laughs>
최고의 플레이.
클라스.
아, 인정하고 싶은데 한조야. 인정하고 싶은데 하필 한조야.
야, 이.